어떻게 그림자 잃고 어떻게 모두 포기해, 어떻게 양심 배반한 채 자기 자신 거부해. 내 숨통을 조여 악마 같은 그림자 늘 내 곁을 맴돌아 언젠가 날 죽이고 말 거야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용인 뮤지컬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타게 된 스물세 살 조환지라고 합니다. 어, 현재 지금 서편제를 작품을 하고 있어서 어, 직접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대체할까 하면서 카메라 앞에 서서 인사하게 됐습니다. 교회에서 이제 성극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노래가 딱 끝나고 관객들한테 박수를 받는 게 막 엄청 소름이 돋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무대에 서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뮤지컬 콘테스트랑 연결이 돼서 아, 내 꿈은 뮤지컬로 하면 진짜 좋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하면서 콘테스트를 다녔던 게 고삼이었고요. 명지대 콘테스트에 나가서 또 대상을 타게 됐고 그걸로 연결이 돼서 명지대학교 뮤지컬 학과에 재학하게 됐습니다. 축가 일들을 많이 했었는데 유튜브에 지금 이 순간 부른 영상이 있어요. 조회수가 되게 높은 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고 또 판타스틱 듀오 투에서 연락이 왔었고 또 운 좋게 방송까지 타게 됐고 방송에서도 어, 좀 예상치 못하게 또 스포트라이트를 제가 좀 많이 받아서 예, 서편제까지 쭉 연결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는 관객들한테 믿음을 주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그냥 믿고 보는 배우. 어, 이 작품에 막 뭐 조승우 선배님이나 또 뭐 박은태 선배님이 나온다 그러면 아, 이 작품을 꼭 봐야겠다. 이렇게 딱 관객들한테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게 믿고 보는 배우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, 저는 서편제 유봉 서범석입니다. 제가 환지군을 본 거는 대구입니다. 딤프 페스티벌이 있었는데 제가 축하 무대도 하면서 심사를 했지만 환지군 역시 축하 무대를 하러 왔는데 무대에서 내 운명 피하고 싶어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제가 홀딱 반했습니다. 노래를 너무 잘하고 또 노래를 임하는 이 열정, 감정, 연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그래 환지야, 너는 대성할 것 같다. 어? 서편제를 같이 하자. <laughs> 마침 또 환지가 서편제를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아, 흔쾌히 또 이렇게 어? 서편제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뮤지컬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지금은 환지가 앙상블 하면서 이렇게 차근차근 어, 훌륭한 배우로 성장을 하겠죠. 여러분들 주목해 주세요. 조환지!